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갑작스러운 관세 유예 결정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가 요동쳐도 꿈쩍 않던 그가 왜 입장을 바꿨을까요? 뉴욕타임스는 트럼프 대통령의 금융자산 대부분이 채권에 집중된 점을 지적하며 개인 재산 보호를 위한 조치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뉴욕타임스 분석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의 금융자산 중 채권 비율은 최소 60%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주식 투자 비율 10% 미만과 비교하면 매우 높은 수치입니다. 회사채와 미국 국채, 지방채 등 다양한 채권을 상당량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식시장 폭락에도 관세 강행 입장을 고수하던 트럼프 대통령이 채권 시장이 패닉에 빠지자 돌연 관세 유예를 발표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 시점에 주목하며 개인 자산 가치 하락을 막기 위한 행동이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물론 직접적인 증거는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유예 발표 후 채권 시장을 지켜보고 있었다거나 시장이 안정되자 아름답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그의 결정에 개인적인 재정 상황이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는 윤리적 문제를 부각시킨다고 뉴욕타임스는 지적했습니다. 자산을 백지 위임하지 않은 데 따른 이해충돌 가능성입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 측근들의 내부 거래 의혹도 불거지고 있습니다. 관세 유예 발표 직전 트럼프 대통령이 SNS에 주식 매수 적기라는 글을 올린 것을 두고 측근들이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 시세 차익을 얻도록 한 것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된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 백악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 출마를 위해 사업에서 물러나는 등 큰 희생을 치렀다며 자신의 이익을 위해 행동하지 않았다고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재산 구조와 정책 결정 시점을 둘러싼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